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14장 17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오순절 주간 첫 번째 시간으로 성경에서 거룩하신 영이라고 소개되어지고 있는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 번역에는 성령 하나님을 일종의 고유명사처럼, 삼위 하나님을 지칭하는 고유명사처럼 그렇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헬라어 표기와는 조금 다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헬라어 단어 뉴마 또는 프뉴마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사실 이 단어가 가장 대표적으로 성경에서 성령 하나님이라고, 성령이라고 번역되어지는 단어인데요. 로마서 8장 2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여기 한국어 성경에는 성령의 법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요. 실제 본문에는 뉴마라는 단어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6절 같은 경우에도요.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여기서도 한국어 번역에는 성령으로 되어졌지만요. 헬라어 단어에는 뉴마라는 단어 하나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성령 하나님을 표현할 때, 지칭할 때 헬라어에서 뉴마라는 또는 프뉴마라는 이 한 단어로만 소개를 하는가? 그렇지 않더라는. 오늘 읽었던 본문이 로마 14장 17절에서도 그렇고요. 고린도후서 13장 13절에서도요. 같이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으로, 여기 성령의 교통하심은요, 뉴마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졌는데요. 그런데 더불어서 한 단어가 함께 사용되어지고 있는 정황을 볼 수 있고, 그것이 뭐냐면 하기오스의 이 변형 형태죠. 거룩하다라는 것을 뜻하는 하기오스와 함께해서 거룩하신 영이라고 표기가 되어진 정황을 볼 수 있고, 이 사실은요, 의도적으로 우리는 사실 이제 전해받은 가르침이고 도움받은 이해라서 처음부터 성령이라는 단어를, 거룩한 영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지만요, 교회가 처음 성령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에 대해서 알게 되었을 때 그를 하나님의 영 또는 영이라고 부르다가 그를 다시 또한 구별해서 부른 표현을 하나로 사용했던 것이, 그는 거룩하신 영이다라고 의도적으로 우리가 이해한 한글 성경의 고유명사처럼 사용하는 성령이라는 의미보다 거룩하신 영이라고 의도적으로 그 의미를 부여하여서 그를 성령 하나님을 지칭하고 표현하고 있는 정황을 볼 수 있다는. 그러면 거룩하신 영이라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조금 더 해보면요. 성경의 거룩이다라는 단어는 한 세 가지 뜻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11장 16절 말씀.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 여기서 거룩이라는 표현은요, 구별되었다 또는 분리되었다, 헌신되어 드려졌다라는 그것을 의미하는 그런 뉘앙스로, 그런 의미로 거룩이라는 표현을 학자들이 이해를. 그래서 제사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구별되었은즉 떡덩이도 구별되었고 가루가 구별되었으니까 떡덩이도 구별되고 뿌리가 구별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정황을, 거룩의 대표적인 의미죠. 구별되었다, 분리되었다는. 또 거룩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흠이 없다 또는 완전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로마서 12장 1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기서 거룩한 산 제물이라는 표현은요, 구별되었다 그렇게도 읽을 수 있지만요, 학자들이 얘기할 때는 완전한 흠없는 산 제물로 구별되어 조금 다르죠. 흠없는 완전한 온전한 산 제물로 드리라라고 하는 표현을 거룩함이라는 표현으로 소개를 하고 있고, 거룩이라는 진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구별되었다, 분리되었다, 흠이 없다, 완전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또 거룩이라는 표현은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로마서 1장 2절 말씀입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면서, 성경에 미리 약속, 여기 성경도 영어로 Holy Scripture라고 하고요. 의도적으로 거룩한 글이다라는 표현이 이제 사용되어진, 여기서 거룩은 뭐냐? 신성하다, 하나님께 속한 말씀이다라는 것을 표현할 때 거룩이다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정황을 볼 수 있고, 성경이처럼 구별되었다 또는 흠이 없고 완전하다, 그리고 더불어서 신성하다는 표현으로 이 거룩이라는 표현이 사용되어지고, 무엇보다도 이 거룩은요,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이죠. 하나님 대표적인 성품으로 성경에서 가르쳐주고 보여주고 있는 게 거룩이라는 건데요. 요한계시록 15장 4절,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오직 주만 거룩하신, 오직 하나님만 거룩하시다. 그런데 성령 하나님을 지칭하면서 거룩하신 영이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성령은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복음을 받고 예수님 믿고 보니까 우리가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의 경험으로 알 수 있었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에게 알게 하셨고, 왜 실제로 그럼 어떻게 그 일이 가능했는가? 성령은 하나님이라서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알고 계시는 분이시다. 2장 11절 사람의 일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사람 속을 그 사람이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 말고는 알 수 없고 하나님의 영이 바로 그런 존재다라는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말씀인데요. 성령은 바로 거룩하신 영이라고 지칭되어지는 그분은 거룩하다라는 하나님 신적 성품을 공유하고 있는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확인하는 것이죠. 성령이라는 그 이름 자체가 그런 의미다. 거룩하신 영이다라는 그 표현 자체가 담고 있다라는 것. 성령은 바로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두 번째, 거룩하신 영이라는 것은 또 어떤 사실을 확인하고 있는가? 성령은 구약의 하나님이 그리하셨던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 성막을 통해서 또 여러 제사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나는 너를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구약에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백성들 가르쳐 주시는 계시하고 계신 하나님에 대한 이해죠. 거룩하신 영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백성을, 교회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에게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을 만드신 그 사역에 있어서 성령께서 거룩해 하시는 그 일을 하시는 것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히 소개하고 가르치고 있고, 베드로전서 1장 2절 말씀입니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이라고. 성령이 거룩하게 하시는 일을, 백성을 거룩하게 하시는 일을, 그렇게 거룩한 하나님 백성 되게 하시는 일을 하신 분이 성령이시다라는 것. 그게 거룩하신 영이라고 소개되어지고 있는 성경의 성령의 모습이죠. 그럼 실제로 성령 하나님은 거룩하신 영으로서 어떻게 거룩하게 하시는 일을 하시는가? 세 가지 살펴보면요. 베드로후서 1장 20절 21절 말씀입니다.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1장 21절 말하는 예언은 앞에 20절에 성경을 이야기하는 거죠. 성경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기록한 것이 아니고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하는 것이라.
성령, 거룩하게 하시는 성령은 어떤 일을 하시는가? 하나님 말씀을 주시는 일을 하신다는, 하나님의 사람을 감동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그 일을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의 역사가 그의 백성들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그의 말씀을 주시는 일을 누가 하시는가? 성령께서 하신다는. 나아가서 또 어떻게 거룩하게 하시는 일을 하시는가? 말씀을 받고 말씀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거듭나게 하시는 일을 성령께서 하시죠. 요한복음 3장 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을 믿는 이들에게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거듭나게 하시는 일을 하시고, 그렇게 해서 거룩한 여김, 의롭게 여김 받은 존재로, 거룩하게 된 존재로, 다양한 표현으로 성경에서 그 상태를 묘사를 하고 있죠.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표현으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깨끗하게 되어졌다, 뭐 그런 표현도 사용하기도 하고, 분명한 것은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말씀을 주시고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거듭나게 하시는 일을 해서 또 그의 백성을 거룩하게 하시는 일을 하시죠. 더불어서 고린도후서 3장 16, 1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령께서 어떤 일을 하시는가? 예수님을 닮은 거룩함으로 주의 교회를, 주의 백성을 인도하셔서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그 가운데 예수님을 닮은 거룩함을 살아내도록 하신다. 그것이 누구의 역사고 누구의 인도하심이고 누구의 사역 가운데 그 일이 진행되어진가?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으면 삼위 하나님의 사역이죠. 그러나 더 보혜사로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그 일을 주도적으로 하신 분이 성령 하나님이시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예수님 닮은 거룩함을 살아가게 하시는가? 갈라디아서 5장 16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욕심을 거스르고 하나님의 뜻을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도와주시는 그런 일을 하신다. 그래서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게 하지 않으신다. 더불어서 필요한 선물을 주시죠. 고린도전서 12장 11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라. 성령께서 그의 뜻에 따라서 사람들에게 선물을 나누어 주셔서 예수님을 닮은 그런 사역을, 삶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런 일을 하시고요. 그렇게 거룩해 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이 누구시냐? 성령 하나님, 거룩하신 영이시고, 그래서 성경은 의도적으로 그를 뭐라고 부르고 있느냐? 거룩하신 영이시다. 거룩하신 영이시다라고 부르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안다라고 할 때, 이제 오순절 앞두고 다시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가 헤아려 보는데, 거룩하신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게 하셨고 거룩하신 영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거룩한 하나님 백성이 되도록 하셨다라는 것. 놀라운 은혜죠. 우리가 그를 따라 그의 인도하심에 따른다고 할 때 분명히 알아야 돼. 그의 중요한 속성, 성품, 본질의 한 모습이 뭐냐? 그게 거룩함이다. 실제로 그럼 그를 거룩한 영으로 한다라고 한다면요, 그의 인도를 따른다고 할 때, 그의 은혜를 따라서 교회로서 성도로서 삶을 살아간다라고 할 때 우리가 추구해야 될 분명한 방향이 뭐냐? 거룩함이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것은 거룩하게 하신다라는 것이 우리의 방향성이 지향하여 해야 될 바다라는 거죠. 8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 여기 저버린다는 거룩함을 저버리는 거예요. 삶의 방향에서, 선택의 방향에서 거룩함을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고, 누구를 저버리시는 거냐? 저버리는 거냐? 성령을 저버리는. 거룩한 것을 추구하지 않는 영적인 삶은 없고요. 거룩한 것을 추구하지 않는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것, 거룩한 것을 따르지 추구하지 않는 성령의 충만은 없다. 왜? 그는 거룩하신 영이시고요. 우리가 거룩함을 저버리는 것은 삶의 선택에서, 삶의 방향에서 거룩함을 저버리는 것은 성령을 저버리는 것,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다. 다르게 표현하면 그 성령을 따르는 게 절대 아니다. 어떤 현상이나 어떤 은사가 나타나더라도 거룩함을 저버리는 것은 그것은 성령을 따르는 것이 아니다. 실제로 그것을 구약에서부터 우리가 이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신명기 13장 5절 말씀입니다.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하면서 소위 말하는 신령한 말씀을 받았다, 꿈꾼다, 환상을 본다. 이게 여기서 13장 5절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거든요. 근데 소위 말하는 영적인 것을 한다라고 행한다라고 하는데 그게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백성 되게 하는 언약 백성이 신실함을 살아가도록 하는 그게 아니라면 죽여버리라고. 그건 신령한 것이 아니다. 다른 분 그거는 성경에서 말하는 영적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다. 근데 우리 여기서 하나 더 볼 수 있는 건요, 소위 말하는 영적이라고 하면서 거룩하지 않을 수 있다는, 영적이라고 하면서 거룩한 것을 추구하지 않을 수 있다는, 그건 뭐예요? 속이는 거고 속고 있는 거죠. 왜? 성령 하나님은 성경에서 교회로 영적이게 하고 성도로 영적이게 하는 그 성령 하나님은 바로 거룩하신 분이시고, 그래서 그의 인도를 따른다고 할 때, 그를 따른다고 할 때 반드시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은 거룩함을 향하는 것이고 거룩함을 따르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게 성령 하나님을 거룩하신 영으로 아는 분명한 모습이겠죠. 첫 시간 성령 하나님은 거룩하신 영이시다라는 사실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과연 나는 그를 거룩하신 영으로 알고 그를 따로 그의 인도를 바란다라고 살아가고 있었는지, 실제로 그렇게 거룩함을 향하는 자리에, 거룩함을 선택해가는 자리에 살고 있었는지, 영적인 거 추구한다라고 하는데 정작 거룩하신 영이라는 그의 정체성을 부인하는 그런 안타까운 선택들을 만들어가고 있지는 않았었는지 정직하게 돌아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거룩하신 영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그가 빚어가신 거룩함을 만들어가는 자리에 있는, 걸음걸음 실제로 그런 것을 즐겨하고 사모하고 선택해가는 자리에 있는 제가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렇게 함께 성숙해져가는 교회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